지 오팔공이고요. 이것도 지금 일반 모델 한 대가 있는데 외장 컬러 블랙이 한 대가 있습니다. 블랙이 블랙 시트로 한 대가 있고, 어, 지 사오공디도 그렇고 지 육십삼도 그렇지만은 이 이큐 모델에는 없는 기능이 있거든요. 회전하는 기능이 있기 때문에 조금 더 오프로드에 좀 더 특화됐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또 전기차 모델이기도 하고 주행거리 사백 킬로미터 가기 때문에 사오공디라든가 뭐 육십삼보다도 굉장히 좀 이용하시기 좋은 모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실제로 타보니까 이 굉장히 좋더라고요. 실내 정숙성도 좋고 오히려 오프로드 기능도 굉장히 더 육십삼이라든가 사오공디보다 더 좋기 때문에 더 만족도가 높았던 것 같습니다. 오프로드 성능이 다른 라인업보다 더 좋아요. 사오공디라든가. 그리고 스페어 타이어가 아니라 여기 전기선이 또 들어갈 수 있는 공간이기 때문에 이런 것도 또 마음에 들고요. 구매하시면 또 굉장히 또 만족도가 높은 모델이 기대 이상으로 지 오팔공 모델입니다. 물론 지 육십삼도 있는 거 좀 바로 드릴 수가 있고 지 오팔공도 굉장히 귀한 모델이니까 좀 있을 때 좀 바로 하시면은 좀 좋으실 것 같아요. 굉장히 또 지 육십삼보다도 좀 지 오팔공 모델이 더 귀한 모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굉장히 귀합니다. 지 오팔공 모델이.